어떤 종목에 투자할지 늘 고민이신가요? 수익을 내고 나서 다음은 또 무엇을 사야 할지 막막하셨죠? 이제 그런 투자 고민 머니케어 뉴스가 해결해 드립니다. 회원들과 함께 스윙, 롱 숏 거래를 통해 매월 열다섯 개 이상의 수익 종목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는 머니케어 뉴스. 정말 좋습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한 매수 시점, 시황 체크, 오프라인 미팅, 실시간 브리핑 서비스를 통해 만족스러운 투자 경험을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케어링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큰 편안함을 드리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일부 공략주 체크앤스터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중 무역 갈등, 그거 관련된 내용으로 계속 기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것들 때문에 긴장을 해야 되는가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 사실 트럼프가 대통령 된 다음부터 이런 경우는 숱하게 겪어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서로 협상을 앞두고 어느 정도는 자존심 싸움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것들이고, 협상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얻고 싶은 거를 좀 더 많이 얻고자 노력하는 것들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주식을 거래함에 있어서 서로 공방을 또 주고받는, 또 눈치 게임 하고 있는 뭐 그런 내용들이랑 유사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사실은 미국하고 중국이 서로 협력하는 것이 글로벌 시장에 가장 좋기는 한데요. 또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 틈새에서 많은 또 수익을 또 테이크해 나가면서 또 거래해 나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을 갖다가 자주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좋게 보면 좋은 거고요. 또 나쁘게 보면 나쁜 건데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사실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공매도 효과도 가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별로 신경 쓰진 않고요. 여러분, 타코란 표현을 잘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는 뭐합니까? 내가 얻고 싶은 게 딱 이렇게 주어졌어. 그러면 무조건 테이크 하려고 하는 것들이 제가 볼 땐 트럼프의 보통 생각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인하기 전까지는 최대한 뭡니까? 괴롭히는 전략 뭐 이런 것들인 것 같은데, 글쎄요, 뭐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들 충분히 제가 사회 경험하면서도 느껴왔던 것들인데 별로 크게 신경 쓰이진 않더라 이런 것들입니다. 오히려 저는 더 신경 쓰고 있는 것들이 환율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하고 이제 협상을 가정 과정에서 어떻게 대미 투자를 갖다 진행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가라는 것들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구윤철 경제부총리 그 내용을 좀 들어보면 우리는 한 번에 투자하는 쪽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투자를 갖다 어떻게 구조적으로 진행을 하는가 이런 부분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듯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이제 다시 또 환율이 안정적으로 가는 동안까지는, 그래서 다음 주까지는 포지션이 좀 괜찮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또 우리가 또 항상 또 장기적으로 좀 보유해 오고 있는 현대건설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한 번씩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잡음이 들어가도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외부에서 공사를 좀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 소리가 나온다 하더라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녹화는 또 진행을 해야 되고 그거 다 피해서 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선물 동향을 갖다 체크해 나가는 건 우리가 투자하는 기본 흐름을 좀 체크해 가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마다 제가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오늘하고 내일은 좀 체크해 드려야 되는 건 분명히 맞을 것 같아요. 오늘은 목요일이고 내일은 또 금요일이고 뭐 이런 것들의 흐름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 내일 굳이 체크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요 자리를 좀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여기를 윗단으로 밀어 올리면 어떻게 돼요? 손해가 나니까 절대 방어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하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조금만 주가가 눌러주면 그 자리 지켜주는 건 큰 문제 없고, 그럼 다른 종목들은요, 예, 다른 업종들 괜찮은 것들은 반도체 제외하고는 제 생각엔 전체적으로는 시장이 양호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뭐 어떻게 돼요? 밸런스가 맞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 우리가 에이펙을 앞두고 한미정상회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협상 결과가 어떻게 진행되는가, 이 부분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것들은 결과적으로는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어, 여태 조정받았던 뭐 조선, 특히 이런 자동차 이쪽 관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약간 불확실성을 두고 단기적으로 차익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그것을 우리가 활용해서 저는 공략을 하자, 이런 차원으로 접근하는 것들이고요. 다음 주 같은 경우도 방향성을 보니까 상방으로 열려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삼천팔백오십 언더에서 끝난다라고 생각하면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는 약간 긍정적인 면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자리 걸음을 좀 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 것들 같은 경우는 이슈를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 브리핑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뉴스는 전달해 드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상식적으로 보면 우리가 십 년 동안 투자할 거야 라고 한다 그러면 삼천오백억 달러 한 방에 투자하는 경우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 년을 쪼개서 진행을 한다 하더라도 채권 방식으로 좀 진행을 하는 것이 그것이 정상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삼백오십억 달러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계속 연 단위로 진행해 나가는 그런 계획들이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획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환율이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는 내용들이 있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트럼프는 억지를 많이 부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그러려니 하는 것들이고, 실선에서 실무선에서 일을 하다 보면 대부분은 그런 문제들을 다 해결해 나가는 것들, 실무진들은 다 알죠. 말도 안 된다는 거. 자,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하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어, 우리가 에이펙 진행하면서 한미정상회담 있을 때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설사 결과가 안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그 사이에 어떻습니까? 뭐 내용적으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expectation이 상당히 좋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걸 또 즐겨나가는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주식 거래함에 있어서는 항상 어떻게 돼요? 선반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전 우리가 이제 일주일 남았잖아요. 그런 그것들 가지고 좀 즐겨보면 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같은 경우 우리가 모멘텀을 가지고 좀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아서 진행을 했다가 단기적인 악재 이런 것들이 터지는 바람에 주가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정도 기본 valuation은 현대건설이 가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주택건설 경기가 그닥 좋지는 않아요. 그런데 앞으로는 점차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있지 않겠습니까? 예, 최근에 보면은 우리가 주택 공급량이 한국도 상당히 좀 떨어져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글로벌적으로 수주할 수 있는 내용들이 현대건설 상당히 많이 있고 이미 수주 받아놓은 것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현실화되는 과정, 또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게 연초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현대건설이 생각했던 수주라든지 프로젝트 진행 사항 이런 것들의 현재 진도 사항은 원래 연초에 목표했던 거예요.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진행이 되어져 있다는 것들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정상적으로 가는 과정으로 생각해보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다시 모멘텀 상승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삼 분기 정도까지는 그닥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선반영에서 지금 주가가 좀 내려와 있는데 실제로 모든 주가는 선반영에서 먼저 매물을 던져놓고 주가가 좀 자리 잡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만 오천 원 뭐 이 정도 수준 밑으로 내려갈 만한 valuation은 아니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구간에서 우리가 좀 평단 조절해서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데 내년도까지는 우리가 좀 지켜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에서 조금 목표가 이제 와서 낮춘 거예요, 애널리스트들이. 그래서 지금은 조금 소소한 상태에 자리 잡고 있는 과정이다. 주가라는 건 이런 걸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널들이 목표 주가를 계속 내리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애널이 목표 주가 하향 리포트를 내놓은 그 자리부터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닥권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자리 잡고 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다시 turnaround 하는 모습을 갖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부진 원인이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 이쪽 관련된 부분에서 손실 부분이 좀 있었던 것들, 그러나 앞으로 나와 있는 내용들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체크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들 상당히 이익 체질 개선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것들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가장 우리가 모멘텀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모든 것들이 이제 하고 주가가 자리 잡고 나면 미국, 유럽 신규 원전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 진행되는 것들, 요것들이 이제 플러스 알파적인 요소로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원, 원래 현대건설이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 진행 상황이나 목표치에 여긴 이런 것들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건 대부분 미래 가치 이런 걸로 시장에서 뉴스로도 떠들고 있는 것들이기는 하니까 그 부분은 좀 제외해두고 본다고 하면 이것들이 터졌을 때는 플러스 알파적인 요소로 보시면서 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이던스도 한번 체크해 보면 실제로 다 우리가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조금 안 좋은, 어, 스코어가 좀 나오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좀 숫자가 좀 낮죠. 자, 그런데 내년도 가이던스 부분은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비용을 갖다 털어내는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래 건설이라는 게 좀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상승을 하고 왔다가 다시 눌리고 자리 잡고 나면 이 valuation 정도면 현재 주가 정도가 맞아요. 그리고 내년도에 다시 분기당 이천억 이상의 또 영업이익이 나오는 과정이 나온다고 그러면 전 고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건데 그런 가이던스가 나와 있는 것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가이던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 그건 수주 잔고를 기반으로 해서 해석을 해 나가는 것들이거든요. 그걸 좀 생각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시간이 걸려도 우리가 주식을 매수했는데 다 성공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뭐 합니까? 예, 자리 잡고 가는 데까지 시간을. 그래서 어떤 경우 이런 것들을 분석을 안 하면 뭐 또 힘들게 버티고 있다가 내가 팔고 나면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이 되잖아요. 자, 그런 경우는 우리가 만들면 되지, 만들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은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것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좀 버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현재 육만 오천백 원 여기 수준에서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육만 오천백 원이면 요 라인이잖아요. 그러면 요 윗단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지 않겠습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직전 육 개월, 팔 개월 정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보다 비싸게 사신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갈 만한 사유는 아니다라고 좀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과거에 영업 적자가 나올 때 주가 수준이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수준이었다고 좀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흑자 전환 이슈 갖고 요때 좀 수익을 좀 냈던 기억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거는 <laughs> 알 수가 없었어요. 실제로 말이 좀 안 되는 거였는데 실제로 그 실적이 나와버렸어요. 털어버려가지고. 그래서 뭐 그거는 그러려니 하고요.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그 레벨 있지 않겠습니까? 그 수준이 지금 한 오만 오천 원을 바닥권으로 해서 지금 진행되어 가고 있는 것들이고요. 내려와서 여기 자리 잡아주면 그 다음에 상승 여력으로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가이던스 상으로 보게 되면 사 분기까지는 조금 자리 잡고 가는 그런 형태가 나타날 거고, 중간에 좀 주가가 올라가고 이러는 것들은 원전 해체라든지 원전 건설 모멘텀 이런 것들이 생길 때 조금씩 조금씩 상방으로 쳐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긴 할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가이던스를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정도 수준에서는 버릴 만한 이유가 있다 없다? 저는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뭐 끝까지 가봐야죠. 제가 항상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주식을 투자했을 때 mistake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죠. 예, 있습니다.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것들인데 거기서 우리가 드리블을 잘해서 수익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건설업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이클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 사이클을 갖다 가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것뿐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money care 스쿨 회원과 매일 세 시 소셜미디어를 통한 하루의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money care 스쿨 회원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불과 한 이 주 전인가요? 수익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삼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 수익 내고 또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거래하는 것들이고요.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어, 그러니까 가이던스가 좋은 어, 종목이면 틀림없습니다. 보통 목표 주가가 십만 원 정도 이 정도 수준에서 좀 잡혀 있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어요. 계속해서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나오긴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조정시, 그러니까 눌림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해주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가이던스에서 영업이익 부분이 계속 증가되는 부분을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 것들은 과거 대비해서 계속해서 어떻게 다적층, 엠엘비 이 부분이 지금 계속해서 관심을 받고 거기에 대한 수주, 소요 이런 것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하고 중국하고 무역 갈등이 있는 과정 속에서 특히 이제 엠엘비 같은 거를 중국에다 얻어주지는 않을 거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가 상당히 강하게, 그리고 대덕전자가 좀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성향들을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엠디의 성장이 대덕전자에서 성장을 가져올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타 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다양한 곳으로부터 계속해서 지금 수주를 받아놓고 있는 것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년도 가이던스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올해 대비해서 내년도 같은 경우에도 성장성이 적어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할 수 있는 내용을 갖다 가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 분기 이제 시월 달부터 공장 가동 들어갔다는 얘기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캐파 그리고 삼 단계 지금에서 오, 오 단계까지 오 공종까지 이렇게 계속 증설을 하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볼 때 저렇게 계속 증설이 다 완공이 되는 과정 속에서 계속 어떻게 됩니까? 지금 과정에서 전금 성수기니까 계속해서 좀 피크가 늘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하게만 생각해 보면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만 접근해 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런 가이던스를 가진 건 무조건 정배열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자리는 이십일 이평짜리 하고요. 육십일 이평짜리 이 두 자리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정도로 가는 상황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반도체 업황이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십일 이평 평균선 우리가 지난번 여기서 공략해가지고 여기를 수익을 낸 거예요. 불과 며칠 안 됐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이십일 이평 들어오면 지금 이격이 벌어진 종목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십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십만 원 정도의 목표가를 가지고 있으면 더 이상 끌어올리진 않을 거예요. 단기적으로 한 번 정도 눌러주고 다시 한 번 또 올라가 줄 수 있는 그런, 어, 시츄에이션이 좀 벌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 그래도 우리가 이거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 눌림, 조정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공략해 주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설사 만약 아래쪽으로 더 눌린다 하더라도 크게 쫄아야 되나? 아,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다음번에는 우리가 이십일 이동평균선 그 라인 근접하면 일단 공략을 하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하방은 열어두고 하방 생기면 쫄지 말고 공략해주고 이런 개념을 좀 적용을 해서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주가가 올라가다 마지막 끝판이 나오게 되면 이 형태가 나온 다음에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그럼 지금 이런 형태가 나타났냐? 한 번도 이 M자형 형태는, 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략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들이고 그래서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대덕전자 같은 게 지금 조금 들어와서 이십일 이평짜리 조금 매수가 좀 살짝 들어왔다 나왔다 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관점 비슷비슷한 거예요. 사실 저도 지금 대덕전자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보면 반도체 업황이 어떻습니까? 수급 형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은 관망을 하고요. 내일부터 다음 주 사이 정도의 대덕전자는 좀 모니터링을 하면서 갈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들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좋은 건 공략을 해야죠. 뭐 단기적으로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단기적인 이벤트나 모멘텀만 갖고 투자를 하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mistake 한다 하더라도 주가가 다시 rebounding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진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실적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종목을 갖다가 우리가 체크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대덕전자는 저도 목표가가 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계속해서 아마 앞으로 진행되면서 대덕전자에 대한 가이던스가 목표가 상향 리포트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스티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쨌든 데이터 발표 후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종목 갖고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또 만들어 냈습니다. 더 많이 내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지금 성장이나 영업이익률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다 괜찮다. 특히 이제 올리고 관련된 부분에서 기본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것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이쪽 관련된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요것도 결과적으로는 잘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지금 현재 거보다 훨씬 월등한 효능을 보여줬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데이터 발표하니까 이슈가 생겨 쭉 치고 올라갔는데 다시 또 눌리게 되면 또 아래쪽에선 잡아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내용들을 알고 있는데 주가가 하락을 하면 야, 기분 좋게 생각하고 또 받아줘야 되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사 분기 한번 보세요. 여기. 저는 가장 방점을 찍은 게 이 수치가 상당히 놀라운 수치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삼 분기가 어떻게 해서 지금 삼 쿼터 중에 단기적인 저점이 나타날 가능성 분명히 있겠습니까? 예, 있죠. 이걸 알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물이 크게 치고 올라가서 하락을 한 것들입니다. 우린 그것을 다 활용을 해서 투자 포인트를 더 잡아서 진행을 했던 것들이고, 자, 그러면 사 분기 이거를 우리가 반드시 한번 체크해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 숫자가 있는데, 그래서 가이던스를 이렇게 내놓은 숫자, 이 숫자는 함부로 내놓을 수 있는 숫자는 분명히 아닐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류가 있다 하더라도 적어도 뭐합니까? 올해 가장 좋은 실적을 나타나는 구간은 사 쿼터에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면 거기를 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투자 포인트 잡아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며칠 전에 수익 낸 구간은 바로 여기서 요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수익 내고 나서 지금 바로 조정이 나왔는데 정말 우리는 잘 또 수익을 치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조금 눌리고 있잖아요. 그럼 저는 다시 전저점 부근으로 이번엔 볼게요. 그래서 구만 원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들께서 수급 들어오는지 체크를 해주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거 좋은 거 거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보면 지난번 저점 구간이 어딘지 다 확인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아, 이 구간 정도 수준부터는 또 잡아줘야 되는구나. 물론 삼 분기 저점에서 조금 하방으로 실적 발표 나오면서 조금 실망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래쪽이 열릴 수 있으나 그렇게 해서 다 타점 잡으려고 하면 못 잡아요. 그래서 구만 원 정도 수준까지 온다라고 하거나 지금 생각하면 구만 삼천 원보다는 지금 아래쪽이죠. 그 아래쪽으로 들어오는 경우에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종목 비중을 좀 평균 분할 매수를 좀 진행을 하면서 이 종목은 잡고 가는 것이 정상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좀 봐주셔야 되는 거 분명히 맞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점들 잘 체크해 주시면서 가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좋은 건 좋은 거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여러 번 수익 거래 할 수 있다면 그 환경이 주어지면 그것을 활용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비에이치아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내용 한번 쭉 읽어보세요. 우리가 한두 번 이야기 드린 것도 아니고 가장 제가 포인트 잡는 것들은 뭡니까? 수주 잔고입니다, 여러분. 수주 잔고가 어마무시하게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조가 넘어요. 그래서 <laughs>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지금 원전하고 그죠? 결과적으로 원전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 그 사이에 들어가는 것들은 뭡니까? 엘엔지, 가스터빈 발전 이쪽 관련 부분이 진행되는 거기에 시장 점유율 일 위인 회사가 비에이치아이입니다. 우리가 이미 에스엔티에너지도 비중 십 퍼센트로 가지고 있고요. 비에이치아이도 십 퍼센트로 보유를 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저점 구간에 들어섰고 어느 정도 수준, 이 정도 수준에서는 다시 매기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이다. 업황이 나쁩니까? 그렇지 않죠. 전력 수요 필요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부분을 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겁은 먹지 말자. 우리가 뭐만 잘하면 됩니까? 예, 주식에 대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는 거, 이 부분에서만 방점을 좀 찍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얘기 드리면 여기 이천이십오 년 누적 수주 장부 앞으로 수주가 좀 더 들어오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조 오천 정도에다가 추가적으로 들어오면 이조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들이 시장 컨센서스고요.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예, 엘엔지 복합 활용 발전 설비 이쪽 관련된 부분이 성장을 하고 있는 것들도 여러분 체크해 보실 수가 있겠어요. 뭡니까? 증가세 지속, 안정적 성장, 그죠? 지속적인 순이익 개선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는 이런 케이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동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육십이 이동평균선 이런 자리들이 뭡니까? 예. 우리가 지난번 여기서 공략해서 여기서 수익 냈고, 여기서도 해가지고 여기서 수익 냈고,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여기 구간에서만 우리가 좀 패스를 좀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른 거에서죠, 이때는. 그죠? 어쨌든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해서 양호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매수를 잡았는데 또 아래쪽으로 눌리면 이쪽으로 오게 되면, 그죠? 제가 항상 팔월 달을 갖다 유념하라고 말씀드려서 팔월 달 저점 여기 이 자리입니다. 그렇죠? 팔월 달이 올해 들어서 가장 장세가 안 좋았던 그런 시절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물론 사월 달에 이미 지나갔으니까 거기는 빼자 이거죠. 지금은 그때 당시의 valuation이나 그때 당시의 실적 내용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셔야 되는 것들은 단기적으로 보면 팔월 달 정도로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는데, 이래쪽으로 아래쪽 나왔다고 에이 또 이러고 겁먹고 그러지 마시고, 이럴 때는 우리가 뭐 합니까? 예, 평단 조절해주면서 가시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은 건 다 알거든요, 서로. 그러니까 그 부분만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해 주시면 괜찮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큰 도움되도록 노력하고 있는 케어맨이었습니다. 늘 money care 스쿨 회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서비스 받으면서 투자해 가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money care 스쿨 회원분들과 매일 오후 세 시 시장 브리핑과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팔 시 이후 시장 특징주 체크로 내일 단기 트레이딩 포인트도 찾아보고 있습니다. 케어맨과 함께 투자에 대한 궁금증도 풀고 시장 뉴스도 체크하면서 투자해 간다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먼 길 갈 때 좋은 친구 한 명만 있어도 큰 힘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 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주 아주 기분 좋은 소확행입니다.